예, 형님.
아, 데오필라 형님. 반갑습니다.
고마워. 아, 형님!
예, 저는 해운대 성당 생태환경분과장을 맡고 있는 이완우 베드로라고 합니다. 우리 성당의 연도회장님으로 계시는 박영아 젬마 자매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인증샷 할 수 있는 이런 사진을 많이 챙겨주시고 일일 실천상도 많이 하시고 해서 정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우리가 실제 실천하고 인증샷을 찍는 거예요. 찍어가지고 교구청 선교사목국 게시판에 올리는 겁니다. 근데 올리는데 직접 올리는 경우도 있지만 사진이 많고 할 때는 또 우리한테 보내면 우리가 올려주거든요. 이제 생태환경분과에서도 올리고 우리 사무장님도 올리고 해서 우리 해운대 성당의 사무장님, 홍보분과장님 이런 분들이 다 함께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중에 특별히 연도회장님이 관심을 가지시고 적극적으로 안팎으로 가는 데마다 인증샷을 확보를 해주신 바람에 이번 특별상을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제 어떤 사진을 많이 확보해 주셨냐면은 첫째, 이제 연도회 이제 자매님들하고 같이 장보기 하러 갈 때 장바구니를 대여섯 명이 같이 이제 확보해 놓은 이런 사진도 보내주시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자동차 말고 걷기 하는 사진도 보내주시고, 또 엘리베이터 이용 안 하고 계단 걷기 이것도 이제 또 보내주시고, 손수건 항상 휴대해서 휴지 전략하는 이런 것도 보내주시고, 그 밖에도 뭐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든지 하는 사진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런 것들이 다 모여서 우리가 이번 특별상을 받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리 해운대 몸담고 계시는 형제 자매님들이 깊이 관심 있게 들어주시고 일일 실천과 인증샷을 많이 확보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해운대 성당의 연도회장님이나 또 우리 해운대 성당의 형제 자매 우리 신자분들 최고!